자체가 여기서 세면은 얘가 처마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아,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뜯어보자고요. 여기를. 그럼 합판이 우리 저기, 여기가 저기, 젖었나 안 젖었나. 그럼, 아, 그거 보면 알잖아요.
그러면 뜯으면 어떻게 또 보수를 또 어떻게 해요?
아, 그거는 뭐, 책임 소재를 하려고, 그까지 책임 소재를 해야지.
그러면 제가 여기서 요만큼 다 뜯어버릴 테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비용 부담은 그러면 나중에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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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아, 그럼 저희들이 할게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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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상태로만 놔둬도 사장님은 제 거를 훼손하신 거예요.
예, 예. 훼손한 건 아니죠.
아니, 훼손한 거죠. 지금 판을 여기다 구멍을 몇 개를 내놨는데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럼 당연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얘기는, 예, 예.
아니, 말씀을 하는 게 아닌 게 아니고, 제 거를 이렇게, 아니, 아니지.
그렇게 책임 소재를 하신다 그러니까. 예,
제가 시공해 놓은 거가 있으면은 저한테 여기다 피스를 박는다고 전화를 줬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아니죠. 어떻게 사장님한테 전화를 줍니까?
아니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그러면 여기서 나중에 구멍 나서 비가 와서요.
아니, 우리는 저기 뭐냐.
지금 저도 여기 지금 네 번째 왔어요.
그래, 우리 때문에 지금 비가 샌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요.
아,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지금 내가 뭐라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 다 뜯어봐가지고 확인해보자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왜 여기서 안 새던 게 왜 뜯어갖고 지금 하는 이런 상황을 지금 만드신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지금, 아,
아니, 내가 여기서 뭐 이거를 태양광에 모는 게 아니고, 예?
예, 예.
이럴 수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업체에서는 이렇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으니까 서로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나도 이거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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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이 상황에서 갑자기 뭐 바늘구멍 같은 데서 이렇게 했는데 남들 하는데 똑같이 했는데 여기서 또 비가 샌다.
예, 예. 아니, 당연히 지금 이렇게 나가야지. 지금 어떻게 나갑니까, 그러면?
아니, 생각을 해봐요.
예.
생각을 해봐요. 나는 내가 제대로 해놨어.
예, 예.
물이 안 샜어.
예, 예.
나중에 계속 물이 샌대.
예, 예, 예.
와서 봐달래. 와봤더니 여기다가 내 거에다가 옆에 그 뭐야 여기다가 뭐 피스가 여러 개가 꽂혔어.
예, 예.
그러면 뭐라고 의심하겠어요? 사장님이 만약에 나라고 생각해봐요. 똑같은 생각하지.
예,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여기서 구멍을 뚫었는데 물이 타가지고 내려갔는데 다시 그 물이 역류가 돼가지고 그 물이 얼마나 이 안에 고여 있으면은 그 물이 역류가 돼가지고 창틀로 물이 스며드냐고요.
봐봐요. 구조가 저렇게 처마잖아요.
예, 예. 예, 참아요, 저렇게. 예, 예.
그죠? 그럼 만약에 여기서 새면은 속이 텅텅 비어 있어요, 이게.
예, 예. 예, 예, 예. 그럼 밑으로 떨어져.
그럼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예, 근데 그걸 다시 역류를 타.
그럼 밑에 또 합판이 있잖아요.
예, 예.
합판이 있으면 합판이나 파이프가 있으면 파이프가 또 제가 그랬잖아요.
예, 예.
창호 있는 데까지 들어가 있다고.
예, 예.
그러면 그 물이 파이프를 타고 들어갈 거 아닙니까?
예, 예. 아, 그러니까 책임 소재를 따지자면 여기를 잘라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아니, 들어봐봐요.
예, 예.
그 잘라서 보여드리는 건 내가 지금 당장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어.
예, 예.
근데 지금 상황이 그렇다고.
예.
예, 사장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장님 봐봐요. 균형은 일단 다 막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보자, 일단 보자고 그랬잖아, 내가 지금.
이따 저녁 때 비가 오니까. 예, 예.
예? 아, 말이 안 통하시네, 진짜.
그 작업자분이 바늘구멍에서 얼마나 샌다고 지금 저한테 책임 소재를 전가합니까? 라고 했을 때 이게 길이 피스가 어떻게 바늘구멍이야. 얼마나 많이 새겠어.
흥분은 내가 돼야지, 사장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중에
사장님, 흥분은 우리가 돼야 돼. 우리 미쳐버리겠어, 지금. 흥분이 나타나지도 않고. 이게 내가 지금 이야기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은, 저기 오늘 비가 오는지, 내가 알기로는 지금 수요일날 비가 오는 걸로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은 인적을 못 오는가 몰라도, 이건 이론적에서밖에 안 되지만, 가설을 세우면은, 처음에 창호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창호 애들만 존나게 귀찮겠어요. 걔들은 가와 타고 작업을 했어요. 처음에 장비 사장님 이것은 나중에 빨리 버리고 원인을 찾아라, 이게 아니다. 그 당시에 사장님 뭐 돌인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원인을 찾자 해서 창호를 괴롭히다가 내가 아무리 봐도 이 피스가 그냥 책에 싸져 있어서 육지에 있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야, 왜 징크에다가 왜 피스를 왜 박냐. 근데 내가 사장님 나랑 처음에 통화할 때 우리는 다 같이 작업해야 할 때 내가
아, 진짜. 아, 이걸 작업이라고 해놨냐, 씨.
안 들어오면 내가 그 저기 두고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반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지금 제가 작년에 한 현장에 왔어요. 예, 네, 안녕. 왔는데, 작년에 제가 시공할 당시에는, 여기에 태양광이 없었어요. 그리고 정말 깨끗한 지붕이었고, 물이 샌다는 적이 없었는데, 어떤 점이 또 미비가 돼서 물이 새는 건가 해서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태양광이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처음부터 제 도면에는 그 태양광이 없었는데, 그리고 또 관계자분한테도 그런 얘기를 못 들었죠. 그래서 그 배관이 밖에 외부에 노출이 돼 있어 가지고 그 태양광 시공을 하시면서 저희 징크 패널 그 돌출이음의 싱 사이 위에 박은 게 또 아니고 옆에다가 이렇게 쑤셔갖고 박아갖고 뭐 실리콘도 그렇게 면밀하게 이렇게 발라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쑤셔놓으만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일단은 제 생각은 거기서 샌다 라고 해서 아침에 제가 시공해 놓은 거를 제 동의 없이 훼손한 거에 대해서 제가 어필을 했는데, 물론 여기도 비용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언쟁이 이제 시작된 겁니다. 일단은 뭐 여기야 뭐 돈 문제야 뭐 일단 물 먼저 잡고 나머지는 이제 이 책임 소재를 가릴 텐데, 거의 제가 이기겠죠. 근데 뭐 자, 지금 이제 오늘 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그 지붕 시공 시에 만약에 태양광이나 다른 뭔가 조형물이 있다면 파악하고 시작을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런 경우도 생긴다. 또 지금 이런 하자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그때 당시에 업체에서 아, 여기 태양광이 설 겁니다 라고 했으면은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원래 이게 원칙이긴 하지만, 지붕에 그러면 배관을 하지하기 전에 배관을 그쪽 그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는 곳에다가 배관을 묻어 입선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태양광 브라켓을 빼놔 주십시오. 그러면은 저희가 그쪽을 후레싱 처리를 해서 물 처리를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태양광도 태양광대로 편하고, 그럼 저는 저대로 뭐 좀 불편하겠지만 <laughs> 그래도 나중에 사후 처리가 좀 편하니까 그렇게 뭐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뭐 공정의 순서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좀 많이 뒤죽박죽이 돼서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laughs> 일단 뭐 제가 여기 와서 일하는 걸 좀 봐주고, 이쪽에서는 뭐 이쪽에서는 저보다 더 먼저 오셔가지고 뭐 이게 뭐야 이거 에폭시 같은 거를 지붕에다가 자기가 구멍을 다 막아 놓겠다고 약간 에폭시 같은 걸 이제 막 처발라 놨어요. 그래갖고 지금 제가 거기에 이제 너무 안 예쁘게 해놔가지고 좀 너무 당황스러워서 좀 언성을 높였더니 그쪽에선 또 적반하장 또 저한테 더 큰 소리를 냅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화가 났어요. 예, 아무튼 여기서 뭐 물이 잡히면, 지금 아까 뭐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여기서 물이 잡히면 뭐 상관없겠지만, 만약 물이 잡히지 않으면은 일단은 뭐 저는 태양광 다 뜯어버리라고 할 겁니다. 이거 이제 빡침에 이제 정점에 섰어요. 이제 서로 좋게 하려고 했는데 이 좋게 안 받아들이시더라고. 근데 본인이 한 실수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 근데 이거를 아니 작업자가 하는 말이 이게 말이야 방구야. 와서 자기가 10년 동안 태양광을 했는데 징크를 만났을 때 10년 동안 다 이렇게 피스를 쳐발라 놨는데 비가 한 방울도 안 샜대. 말이야 방구야 이게. 그래서 아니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일단은 징크면은 여기 시공하러 오셨을 때 담당자분 계셨을 텐데, 아니 시공하시기 전에 여기다가 이렇게 피스를 줘도 됩니까? 임의적인 시공을 하신 거지. 그냥 그렇게 여쭤보고 나서 이렇게 시공을 하셨어야지. 그냥 다짜고짜 여기다가 그냥 피스 막 때려 박고, 클립 막 때려 박고, 지붕판 위에다가 막 구멍 막 때려 박고, 그래놓고 한 번도 안 샜다는 거야. 이거 말이야 방구야 이게. 사실 이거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지붕 엔지니어분들, 지붕이 꼭 이게 뭐 구멍이 없어야 된다? 지붕에 구멍이 정말로 바늘구멍 하나 같은 거 놔도 안에서 바람을 하고 이렇게 빨아요. 그 비가 막 오는 날에 지붕이 이렇게 젖어 있으면은 그 지붕 막 바늘구멍이어서 못 찾을 때 지붕에 비 오는 날 이렇게 우산을 쓰고 싹 올라와 보면 그 부분만 방울이 이렇게 뭐 소용돌이 같이 이렇게 빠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뭐 비가 뭐 육안으로 못 찾을 때는 비가 오는 날 우산을 쓰고 가만히 지붕에 있으면은 그런 거를 보려고 일부러 지붕에 오거든요. 정말 못 찾을 때. 근데 여기는 뭐 그냥 바늘구멍에서 물이 어떻게 그렇게 새냐, 진짜 무식이 통통 튀어서 지금 말도 안 나옵니다 진짜. 아 참.
여하튼 오늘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지붕을 하기 전에, 시공하기 전에 여기에 도면에 나오지 않는 혹시 후작업이 있으면 혹시나 뭐 조형물이나 아니면은 뭐 태양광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미리 브라켓을 빼놓거나, 그리고 또 뭐 배관 작업을 미리 해놓거나, 가급적이면은 지붕판 위에다가 실리콘 안 바르는 그런 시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뭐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여기 좀 물을 좀 뿌려 봐야겠어요. 새는지 안 새는지. <laughs> 일단은 자, 요즘 제가 영상 뜸해서 죄송하고요. 저도 나름대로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개인적인 업무를 좀 보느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오늘 이제 앞으로 종종 이제 영상 올릴 거예요. 예, 영상 작업해서 올릴 테니까 뭐 신반 다시 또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좀 재미난 컨텐츠도 좀 만들어 볼 테니 함께 하시죠. 자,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